네, 잠깐 올립니다. 도봉산, 도봉산인데요. 지금 또 개새끼들이 또 지금 켐트레일 뿌리고 있습니다. 지금 또 어떤 바이러스를 뿌릴지 모르겠는데, 아, 심각하네.
별로 안
또 뿌리고 있네요, 지금.
옮겨주지 않고.
아, 여기 지금 도봉산에 잠깐 왔는데, 그렇죠. 이거 완전히 이거 사실 이거 사실 파괴됩니다. 그렇게 또 뿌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 저기 또 뿌리고 있으니까 감기 환자가 또 발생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오늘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짧게 올립니다. 네, 여기 지금 도봉산에 잠깐 왔는데요. 자, 켐트레일 또 뿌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음. 이게 무슨 바이러스를 또 지금 뿌릴지 몰라요. 지금 공기도 약간 매캐하고, 야, 지금 현, 현 정부가 이렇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거 싹 정신교육대 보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
네.
정신교육대에 진짜 쳐, 쳐 넣어야 된다고 봅니다. 제가 볼 때는 정신교육대가 아니고 삼천교육대를 다시 부활시켜서 쳐놔야 됩니다. 다. 뭡니까 이게? 국민들 또 감기 걸리라고? 응? 바이러스 또 지금 먹이려고? 지금 공기도 지금 매워요. 지금 공기도 약간 매워 지금. 이거 완전 미친 것들인가 완전히 진짜 이거. 아니 왜 자꾸 뿌리냐고 이렇게 자꾸 또, 어? 또 어떤 바이러스를 또 하려고. 자, 여러분들 오늘 반드시 비강세척 하시기 바랍니다. 반드시 오늘 노원구 도봉구 이쪽, 이쪽에 사시는 분들 반드시 비강세척 하시고 레몬수 많이 드시고. 자, 정부가 이렇습니다, 여러분들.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? 짧게 올립니다.